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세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질문 폭격기 개그맨 안윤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치드래곤, 제가 자꾸 지드래곤이라고 부르려고 그러는데 치드래곤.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아, 그렇죠. 아, 예.
정확히 해줘야 돼.
죄송합니다.
어, 어쨌든 오늘 어, 제가 한번 그 이번 세 번째 게스트를 굉장히 어렵게 심사숙고 끝에 연락을 했지만 너무나도 쉽게 알았어 나갈게 한 분입니다.
네. 어, 그냥 흔쾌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네, 그런 분이십니다. 없었어요. 네, 그만큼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다는 얘기죠.
아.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요즘 굉장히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대단한 감독님 한분 모셨습니다. 어, 바로 자 우리 김원형 전 에스에스지 감독님 모셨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야, 근데 오, 너무 동안이십니다.
야, <laughs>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니, 일부러 염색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염색을 하면은 저랑 비슷한 연배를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감독님이라고 안 하고 그냥 그, 어, 김 선수 이럴 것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너무 동안이시고 말이죠.
음, 음,
그런 말씀 많이 듣지 않으십니까?
예. 예, 뭐 종종 지금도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너무 이렇게 또 샤이하시고 말이죠. 지금 굉장히 다소곳하십니다.
예.
<laughs>
제가 이제 뭐 그 지금까지 그 운동선수로서 예, 계속 현역에 있다 보니까 그 방송에 대한 그런 노출이나 이런 것들 많지가 않았어요.
네네. 네. 아, 음.
그래서 지금도 뭐 안치용 위원이라고 할까? 아니면 후배, 예,
음, 그냥 치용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예, 그냥 편한 대로.
치용이 예, 연락 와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뭐, 뭐 이런 것도 적응을 해야죠.
예. 네네.
예, 근데 뭐 저는 뭐 좋습니다 지금.
음,
얼마 만에 만나신 거예요?
감독님 저 한 두 달 됐나요? 저 십이월 달인가 한번 뵀던 것 같은데.
어, 자주 뵙는군요.
예, 아, 아니 그 일부러 전화하는 사이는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전화 사이는 아니고.
<laughs> 우연찮게
어,
아, 우연치 않게.
동네에서.
말을, 말을 끝까지 들어보면 그 인천에 위치한 땡땡 아울렛 푸드코트에서 자주 봅니다.
예, 예,
아,
<laughs> 밥 먹으러
예,
거기서 오, 오다가, 오다 가다가,
갔다가 네, 오다 가다가
예, 예.
예, 오다 가다 보는 사이고 평소에 전화는 안 하고.
근데 한 두 번, 한 두 번, 세 번 정도 어, 뵈가지고 저는 항상 놓치는데 먼저 알아보시고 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 아니에요
아,
둔해요 좀.
그래서 어.
아, 그렇게 같은 동네에 또 이렇게 해서 살면서
옆에, 옆에, 옆, 예, 옆에 귀까지 다가가도 잘 몰, 몰, 몰라요.
몰라요.
그렇게 둔하시구나.
예.
저는 아직도 그 감독님이라는 그 이 호칭이 딱 어, 입에 붙어요.
아, 네. 음.
지금도 이제 감독님 감독님 이렇게 부르는데 보니까 근우는 저보다 후배인데 형이라고 <laughs> 부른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근우 신인 때부터 같은 팀에서 계속 오랫동안 근우하고 생활을 했었고, 그때 시절만 해도 어, 좀 이렇게 얘기하면 웃기겠지만 감히
음. 말도 안 되는 <laughs> 진짜로
감히, 감히 네가?
감히
말도 안 되는.
음.
네가?
정해져 있으니까 팀의 모든 그런 호칭에 대해서는 정해져 있으니까 어 그때는 선배님, 그다음에 이제 지나고서는 지나고 나서는 코치님, 그러고 나서는 최근까지 이제 감독님이라는 호칭을 했었었는데 제가 이제 팀을 나오고 이제 근우도 동네에 같이 사니까 가끔 봐요.
그쵸, 그쵸. 음.
네.
그래서 사석에서 이제 얘기하다가 아 이제 그만해라 이제 감독이라고.
아.
아 그럼 뭐라고 불러요? 뭐 이렇게 됐어요 그냥. 그래서 아 그냥 형이라고 해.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알겠어요 원형이 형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도 이제 형이라고 부르고 있고.
어, 그 굉장히 위계질서 이런 게 이렇게 강하진 않으신가 봐요.
아, 저는 그거 많이 따져요.
음.
아, 많이 따져요?
네, 엄청 따져요. 네, 아무래도 저희 세대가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특히 또 운동 세계는 기본 예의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을 차지하니까 그때 뭐 또 팀에 또 들어가면 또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건 지켜야 된다라는 좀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음.
그동안 이제 주위 사람들이 감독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호칭을 감독님, 감독님 하는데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불러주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또 제가 어 야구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달려왔는데 지금 잠깐의 저한테 휴식 시간이고 또 주위에 있는 뭐 후배들이 또 편안하게 형이라고 부르면 오히려 더 저한테는 친근함을 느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편하게 그냥 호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아, 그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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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형님은, 그럼 우리 형님은 시즌 끝나고는 계속 댁에만 계셨다는 소문이 있는데, 뭐, 뭐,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음. 음.
아니 그 예 거의 지금 집에 있고 그러니까 뭐 안치용, 치용이가 전화해가지고 바로 그냥 흔쾌히 나왔고 <laughs> 예, 또 근데 캠프 갔다 왔어요.
네. 그렇죠.
저도 다녀왔습니다.
아, 어디?
음.
예, 그 아마추어 팀인데 음, 단국대학교 대만 캠프를 제가 일월 십삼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거기서 삼 주 조금 넘게 거기서 선수들하고 어, 훈련하면서 그렇게 또 지냈습니다.
네. 음. 아, 많은 또 노하우를 전수해주고 오셨군요.
예.
네.
처음으로 저 학교 졸업하고 프로 생활 삼십 년 좀 넘게 하면서 아마추어 팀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사실.
네. 음.
근데 이번 기회에 음. 단국대학교 감독님 덕분에 제가 그 캠프를 참가하고 거기서 이제 모르겠어요, 지금 그 선수들이 얼마나 지금 시간이 잠깐 좀 한 열흘 좀 지났지만 그 지난 시간을 따졌을 때 그 선수들이 지금 좋아할지 안, 뭐 할지는 모르겠지만
음.
아유, 당연히 좋아하겠죠.
오히려 제가 더 좋은 경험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음.
예.
아마추어에서 받아올 수 있는 어떤 긍정적인 많은 걸 가지고 오셨나 봐요.
예, 물론 프로에서도 선수들이 그 코치할 때나 감독할 때나 선수들이 굉장히 받아들이는 자세는 조, 좋았지만 이번에 그 아마추어 선수들을 보면서 야구에 대한 그런 받아들임이나 그 훈련하는 자세 이런 것들 보면서 새롭게 다시 한번 저를 또 돌아보는 시간, 그다음에 이제 너무나 선수들이 야구에 대한 그런 간절함과 그런 열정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어, 짧은 시간이지만 다시 한번 새로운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네. 음. 시간을 그냥 허투루 쓰시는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그 요번 프로는 사실은 감독 맡으셨을 때는 오로지 그 이겨야 된다는 압박, 성적에 대한 압박에서 캠프를 치르다가 이제는 조금 한 발 물러서서 아마추어 선수들을 딱 지도할 때 어, 그게 굉장히 좀 크게 와닿았다.
들어보면은 네. 음.
저는 이 얘기가 되게 좀 딱 피부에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럼 요즘에는 이제 좀 집에 댁에서 쉬신다고 하셨는데 몸이 많이 굳으셨을 것 같은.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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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몸이 좀 요즘에 운동을 안 하셔서 많이 굳으셨을 것 같아서 준비한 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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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주님 광고주님이 특별한 아이템을 보내주셨습니다.
예.
어떻게 딱 맞게 이렇게 쉬신 이 딱딱하게 굳은 몸을 잘 풀으라고 엔젤터치 목 어깨 마사지기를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감독님 이거 한번 써보시겠어요? 여기 목과 어깨 이렇게 이게 운동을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면은 또 많이 딱딱하게
어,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네, 제가 <clears throat> 저도 원래 이게 항상 경직돼 있어가지고 예, 거북목이 좀 있는데 예.
뭉친 거 아닙니까? 네네. 아이고 세상에, 거북목인데 이 목 마사지기가 하필 또 이렇게 또 왔어요.
예. 예.
아, 오늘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힌다 진짜.
요거를 하나 해드려야겠다.
자, 이렇게 딱 피면은
감독님. 어, 편해.
어, 움직입니다. 아, 저 감독 감독님, 저 제가 대한민국 최고의 성대모사 달인이라고 해주셨잖아요.
예. 모창도 잘하시고.
안마기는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이순재 선생님 성대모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유, 좋다. 아유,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시원해?
저 같은 경우 이제 감독 됐을 때 감독방에 안마 의자가 있더라고.
음, 음.
근데 나 그걸 빼달라고.
왜요? 아,
이게 계속 있어야 돼, 이렇게.
아 너무 좋으니까. <laughs> 맞아요.
아, 그 적응이 되면 안 돼.
예. 어.
아, 거기에 적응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거기에 계속 앉아 있어야 되니까 빼달라고. 그게 좋은
내 지금
음,
거지.
다음 순서를 언제 넘어가야 되나
음.
예.
지금 고민될 정도로 어, 굉장히 릴렉스가 되고 좋습니다.
예, 좋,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편해지면 안 된다니까.
좀 더 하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엔젤터치 목 어깨 마사지기, 자, 스톡킹 구독자들을 위한 특가 세일 진행 예정입니다. 우선 엔젤터치의 장점부터 빠르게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존하는 모델 중 가장 강력하고요, 최고의 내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 이천오백 밀리암페어, 타사 모델 대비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증가, 주무름 모드가 이 단계 플러스에 강도 이 단계 조절 가능하고요, 온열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안심 타이머 기능 십 분, 라이크라 원단 및 고급 부자재 사용으로 피부에 닿는 면적, 촉감의 부드러움, 제품 하자 시 에이에스 기간 내 신속한 대응, 승모근을 주물러주기 때문에 거북목 개선, <laughs> 거북목 개선에 그렇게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야, 이거 무조건 드려야 되네.
딱 맞추면 제품을 이렇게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말이죠.
예.
정상가가 십이만 팔천 원인데요. 스톡킹 할인가 무려 팔만 삼천 원, 팔만 삼천 원입니다. 무려 삼십오 퍼센트의 할인율. 스톡킹 영상 업로드 기간 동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알림 설정하시면 할인 쿠폰이 자동 발행되니까요. 쿠폰 이용해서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저기 프로필 보면 거북목 맞네.
필요한 제품.
거북목이 맞아요. 프로필 보니까 이렇게 쭉 빼고, 야, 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야.
지금 투수가 볼넷을 남발한 거야.
아니 아니요. 제가 연습 연습 중에 그냥 연습 보는 모습인데 더워서 인상 쓰는 것 같은데요.
음.
선글라스를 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음.
그 화 안 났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제 별명이 좀 항상 화가 나 있는 사람으로 인식이 돼 있는데 화 안 났습니다.
또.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근데 지금 오늘 또 뵈어 보니까는 굉장히 유하시고 말이죠.
예.
굉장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젠틀하세요.
음.
굉장한 신사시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김원형 감독님의 프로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김원형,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오일 전북 전주 출생. 아, 이후에 전주중앙초등학교와 전주동중학교, 전주고를 거쳐 천구백구십일 년 쌍방울 레이더스에 입단을 합니다. 당시 선수층이 얇았던 쌍방울은 루키 김원형을 바로 일 군에 투입했는데요. 겁없던 낭랑 십구 세의 김원형, 데뷔전 완투승에 이어, 와, 데뷔전 완투승 최연소 완봉승을 기록하면서 이름 세 글자를 프로무대에 널리 알리게 됩니다. 이렇게 쌍방울의 핵심 투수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김원형은 구단에 없는 살림에도 최선을 다해 선발은 물론 불펜 투수로도 활약을 하셨고요. 구십팔 년에는 시즌 십이 승 이 점대의 평균 자책점으로 커리어를 쌓으셨고 방콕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거머쥐며 앞으로의 탄탄대로를 걷는 줄 알았으나 경기 도중 장종훈의 타구에 맞아 코뼈와 광대뼈가 함몰되는 중상을 입고 맙니다. 게다가 쌍방울은 아이엠에프 여파로 해체, 재창단한 에스케이 유니폼으로 갈아입게 되시죠. 이후 부진과 부활을 거듭하며 재기에 성공한 김원형, 이천칠 년 비로소 프로 데뷔 첫 우승 반지 획득! 이천팔 년 팀의 이 년 연속 우승을 이끌면서 에스케이 왕조의 문을 엽니다. 하지만 팔꿈치 수술 이후 결국 이천십일 년 구월 은퇴를 선언하게 되는데요. 현역 은퇴 후 에스케이, 롯데, 두산의 코치를 돌고 돌아 결국 에스케이 와이번스 제팔 대 감독으로 부임. 이후 SSG랜더스 사령탑의 자리에서 이천이십이 년 팀의 통합 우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와, 야, 쌍방울 레이더스부터 에스에스지 랜더스까지 김원형 감독님이 없으면은 뭐 이렇게 얘기가 안 되겠네요.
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보통 십일월에 마무리 캠프를 그때 당시에는 합류를 해요.
네. 합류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그때 동기 한 여섯 명 정도? 그래서 인사를 하는데 김인식 감독님이 김원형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이제 그때 제가 조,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죠. 접니다 했을 때 감독님 반응을 보니까
선동열과의 선발 맞대결. 경기 앞두고 어땠어요, 기분이?
오히려 마음이 편했어요.
음.
왜냐면
여보세요. 나? 녹화 중이야. 뭐 어깨가 무겁냐고? 하, 파이팅 해봐야지. 아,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덩달아서 내 어깨도 축 늘어지고, 아, 뭔가 힘이 좀 되는 게 없을까? 엔젤 터치!
뭐 찍고 있어요? 광고인지도 몰랐던 윤상에게도 엔젤 터치.